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십구 점 구 케이입니다. 아, 네. 어제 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실시간 영상이 아닌 어제 올려드렸던 비트코인 추세전환 divergence 포착에 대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재 패턴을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diagonal 패턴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마지막 이 상승이 이 고점을 넘기면서 대략 한 이십 점 육 케이 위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어, 숏각을 좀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기서 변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ending diagonal이라는 것은 네, 자료를 보시면은 이 ending diagonal, 수렴형 ending diagonal에서 오파가 추세선에 닿지 않을 수도 있고, 또한 수렴형 diagonal은 오파 진행 과정에서 추세선에 넘어서는 경우 이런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변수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overshoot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절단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overshoot이 나올 때까지는 분할로 숏을 받겠지만 만약에 절단이 나고 떨어졌을 때는 굳이 추격으로 네, 매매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포지션 없이 그냥 지켜보고 있고, 네, 그럼 제가 왜 여기서 어제 말씀드렸지만 절단이 날 수도 있다라고 했지만 왜 절단이 났을 때는 추격으로 숏을 잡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쭉 빠졌다가 한 이런 부분에서 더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그럼 diagonal이 사 파가 여기가 아니었고 여기로 되고 오 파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변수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크게 일, 이, 삼, 사, 오의 diagonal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변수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절단이 났을 때는 이게 절단으로 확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추격으로 숏을 잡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궁금해하실 게 이거예요. 그럼 백구님, 어, 이런 diagonal 패턴에서 오파동이 절단이 나올 수도 있고 overshoot이 나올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절단이 났는데 절단이 나도 떨어지더라도 이게 아직 절단이 난 건지 아니면 사 파 진행 중인지 알 수가 없지 않냐. 그럼 이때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고 여쭤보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다음으로 자료를 보시면은 제가 어제 수렴형 diagonal에 대한 어, 절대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일 파보다 삼 파가 더 짧다, 삼 파보다 오 파가 더 짧다. 반대로 말씀드렸죠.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일 파 가장 길고 삼 파가 두 번째로 길고 오 파가 제일 짧을 것이다. 그럼 이 다음으로 세 번째 관점을 보면은 이 파보다 사 파가 더 짧습니다. 이 파보다 사 파가 더 짧아야 된다. 해당 관점에 미루어 보았을 때 아직 사 파가 진행 중인 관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 파가 이 파보다 같거나 더 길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파의 길이를 재봤을 때 재봤을 때 여기서 사 파의 구간에서 딱 재봤을 때 나오는 구간이 십구 점 이 케이 구간이에요. 만약에, 어, 지금 아직 여기 diagonal의 사 파 진행 관점이라고 한다면은 십구 점 이를 깨서는 안 돼요. 만약에 십구 점 이를 깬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오 파가 저희가 처음으로 봤던 오 파가 절단되고 하락 관점으로 볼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지만 반대로 십구 점 이까지 가지 않고 십구 점 사나 십구 점 오 또는 십구 점 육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이런 구간에서 그러면은 diagonal 패턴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A, B, C로 올라가겠죠. 그럼 여기가 다시 또, 어, 쇼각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보고 있어요. 지금 구간은, 어, 지금 사 파가 지금 나오는 구간인지 아니면 반대로 지워봤을 때 이렇게 오 파가 이렇게 오 파가 절단되고 떨어지는 구간인지 알 수는 없지만, 알 수는 없지만, 어, 그 구간을 해석하는 데는 십구 점 이 케이를 지켜주는지 또는 하회하는지를 중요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지금까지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파동이론을 대입을 해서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 파동이론 조금 어렵고 진입장벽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웰시 애널리스트들끼리 여러분들이 실전에 적용하기 쉬운 매매 전략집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첫째 주는 비트갱스터 실전 매매 전략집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 공략집이 어떤 자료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회사에는 애널리스트 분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인사과 부서, 디자인 부서 등등 이런 암호화폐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께 한 분 한 분 가가지고 매매 전략집을 보여드리면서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만든 매매 전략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해하시기 정말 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해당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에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은 안내 받아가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